제가 지금 오늘은 우선은 뭐 SCADE라는 아주 훌륭한 도구를 가지고서 조금 소개를 할 건데, 이 SCADE를 가지고서 MBD 방법론에서 우리가 사용을 했을 때 인증을 받거나 품질을 높이는 데에 굉장히 적은 비용들을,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 이전에 장표에서 봤듯이 43%, 레벨 C 같은 경우는 50% 이상에 대한 그 부분들이 효율이 있으니까 그 효율로 이제 비용을 당연히 줄일 수 있고요. technical적으로 좀 한번 봐도 이제 개발자가 짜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명확하고 정확하고 쉽게 그 높은 그 코드를, 품질 높은 코드를 우리가 생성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발자가 보통 아실 겁니다. 뭐 코딩 룰을 많이 적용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뭐 goto문 쓰지 마라? 뭐 뻔한 거죠. 왜냐고, 왜 goto문 쓰지 말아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그냥 대부분의 답변들은 대학교 때부터 그렇게 배웠습니다라는 좀 하죠. 예, 물론 이제 goto문이 컴파일러마다 처리하는 어떠한 방식들이 조금 다르다 보니까 얘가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면 얘가 명령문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컴파일러에 따라서 너무도 처리하는 방식들이 다르다 보니까 goto문을 쓰지 말라고 하죠. 근데 goto문을 그러면은 그 컴파일러를 잘 이용을 하고 컴파일러에 대해서 그 CPU에 대해서 굉장히 명확하게 이해를 한다면은 goto문을 사용했을 때 정말로 편하게 goto문을 이용할 수 있죠. 예, 그런 것처럼 우리 소프트웨어들은 하드웨어 의존적이다 보니까 하드웨어의 그 컴파일러들의 속성들을 굉장히 꿰고 개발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그렇지 못하죠. 예, 그렇지 못하는 경우들이 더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그 SCADE를 이용을 하면 하드웨어 의존적인 코드가 아니라 C 언어의 아주 그 기본 기능들로 코드의 품질을 높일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SCADE를 쓰면은 아주 이른 시간 안에 디자인에 대한 어떠한 그 에러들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잡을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예. 그래서 이 장표로 조금 MBD를 좀 설명을 좀 더 자세하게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결국은 시스템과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requirement는 개발자들이 충분히 잘 정의를 해야 될 겁니다. 예, 잘 정의를 해야 될 거고요. 예, 그 다음 이후에 우리가 이 요구사항들을 가지고 아키텍처를 구성을 할 때에 그 SCADE Ansys 아키텍처라는 어떤 솔루션들이 있습니다. 뒤에 물론 우리 그 Ansys의 그 엔지니어 분들이 더 자세하게 조금 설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아키텍처를 개발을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설계서를 설계를 하죠. 설계를 할 때 이미 우리가 그 문서화 되어 있는 거기에 조금 종속되어 있는 게 많은데 이 문서를 작성하는데 작성하고 그 SDD를 개발하는 예, 그런 부분들을 아예 이런 그 모델들을 이용해서 그냥 개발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SCADE 모델은 지금은 SCADE 모델이 요구사항이고 SCADE 모델이 설계서라는 거죠. 예, 그래서 아키텍처는 지금 현재는 매핑이 그 SCADE 아키텍처에서 우리가 개발한 그 아키텍처는 요구사항으로 좀 매핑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SCADE sheet과 SCADE display는 설계에 SDD에 매핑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우리 항공우주에서 사용을 하고 장점이 뭐냐면요. 우리가 문서에 작성한 requirement와 문서에 작성한 어떠한 디자인들은 analysis를 할 수가 없어요. 예, 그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뭐 항공 인증에 많은 부분들을 좀 경험을 해 보신 분들은 어떤 업무들을 좀 많이 하냐면은 이 요구사항 문서를 리뷰하고 설계서를 리뷰하는 활동들을 굉장히 그 사람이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국방 같은 경우는 아주 PDR, CDR, TRR, 요 끝에 R이 다 리뷰거든요. 예, 그런 것처럼 인간이 사람 개발자분이 직접 그 문서를 리뷰해 갖고 그 오류들을 찾는 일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도 많이 놓치거든요. 현재 설계가 잘못됐고 잘못된 설계에 표현이 코딩으로 잘못되어 있고 예, 이게 엄청나게 그 크리티컬한 그 고장들을 지금 야기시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장표가 오늘의 주제인데요. 결국 requirement나 설계를 분석이 가능한 요구사항과 분석이 가능한 설계서로 개발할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제는. 네. 그래서 실제 요구사항의 아키텍처들을 설명을 해서 이 인터페이스들의 레인지가 잘 되어 있는지, 이 플로우들이 state flow들이 잘 문제없이 동작을 하는지에 대한 요구사항에 대한 명확한 그리고 일치하는 예, 그런 구조들로 요구사항들을 작성을 하게끔 되어 있다는 그거는 이제 우리가 이전에는 이 요구사항과 설계서를 분석을 아니 저기 그 리뷰를 개발자가 했다면 이제는 이런 전문 분석 도구들로 분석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시뮬레이션을 굉장히 많이 돌립니다. 아키텍처를 개발을 하고 SCADE로 아키텍처를 개발을 했으면은 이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겁니다. 네, 제가 지금 앞단에 어떤 말씀을 400만 라인을 기능 시험만 하는 데에 8개월 걸렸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그 결국 사람이 해야 되고 그럼 사람이 그 8개월을 시간을 줄이려면 인원을 더 투입하든가 아니면 밤낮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근데 이런 전문 분석 도구로 요구사항을 개발을 하고 설계를 전문 분석 도구들로 이렇게 설계 디자인을 하면 이제 우리가 고민하는 시간, 우리가 자는 시간, 일하는 시간이 아닌 시간에는 이런 도구들이 계속 시뮬레이션을 한다는 거죠. 이거의 장점 중에 또 어떤 게 있냐면 정해진 기능뿐만이 아니라 정해지지 않은 개발자가 또는 우리가 환경이 기반이 굉장히 지금 복잡합니다. 지금 항공기는 지금 UAM까지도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동차가 날아다니건 아니면 비행기가 사람을 싣고 이제 도심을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시대로 갈 건데, 이 건물들이 많이 있고 또는 이게 이 환경이 기반 환경이 굉장히 이제 복잡하고 다양해진 환경이라는 거죠. 그 환경에서 모든 그 고장을 유추할 수 있는 테스트 케이스와 시험을 못 한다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시뮬레이션이 지금은 굉장히 많은 그 필요로 하는 시대가 지금 되어 있고, 그래서 이런 분석이 가능한 전문 도구들을 이용해서 굉장히 그 많은 시뮬레이션을 수행을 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리고 그럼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도 뭐냐면 여기에 개발자가 코딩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요구사항을 잘 분석이 가능한 요구사항이 자동화 도구가 분석이 가능한 요구사항을 정의를 했고, 그 다음에 자동화 도구가 분석이 가능한 시뮬레이션이 가능한 설계를 그 도구를 이용해서 설계를 했고, 그러면은 최종은 뭐냐면요, 코드는 이런 전문 도구들이 generation 하는 겁니다. 예, 이제는 개발자들이 이제는 코딩을 하면서 뭐 그런 시간이 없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은 이 많은 그 뭐 예를 들어서 뭐 400만 라인이면은 400만, 500만 라인이면 개발자가 한 4, 50명 돼요. 예, 이 4, 50명들은 이제는 도구가 시뮬레이션한 데이터들을 분석을 하고 검증하고 오류를 잡아내는 일에 조금 더 집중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도구들이 이제는 code generation을 이렇게 수행을 한다라는 그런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embedded 소프트웨어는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경험한 뭐 그 미국하고 지금 프랑스 탈레스 쪽하고도 우리가 위성 개발을 좀 하고 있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목이 조금 많이 안 좋아서 예, 위성 개발을 하고 있는데 전부 다 지금 이런 개발자들이 매뉴얼 코드를 이용해서 코딩을 해서 코딩 룰을 checking을 하고 또 시험을 해서 coverage를 측정을 하고 이런 일들이 전혀 없어요.
이런 일들이 전혀 없고 전부 다 이 개발자들은 시뮬레이션을 통한 데이터들을 분석해서 이상 지점을 찾는 게 대부분의 이 개발자들의 일이에요. 예, 그래서 예, 물론 이 코드를 generate 한다는 거는 그러면 이 코드 generate한 이 코드에 대한 qualified가 굉장히 일어나야 돼요. 예, 일어나야 돼요. 그건 뒤에서 조금 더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조건이 무조건 성립이 돼야 되는 거죠. 내가 요구사항을 분석이 가능한 요구사항을 개발을 했고, 그 다음에 자동화 도구를 이용해서 여기는 이제 SCADE니까 SCADE를 제가 이야기를 할게요. SCADE를 이용해서 디자인한 모델은 코드랑 똑같다라는 qualified가 되어야 돼요. 예, 그거를 이미 알고 계신 분들 많겠지만은 DO178이라는 그 항공의 인증 규격이 있고요. 그 다음에 부속물로 DO330이라는 어떠한 그 부속물이 330, 331, 그 다음에 332, 333까지 나와 있는데 330에 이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 만약에 코드 generate를 해서 개발을 하는 프로세스라면 모델은 코드랑 동일해야 된다라는 입증, 그게 무조건 있어야죠. 예. 그래야 코드 단에서 우리가 검증하는 것들을 다 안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왜? 모델에서 하면 되잖아요. 예, 모델에서 시뮬레이션이 이미 모델에서 가능하고 SCADE에서 가능하고 그 다음에 SCADE에서 이 모델 coverage가 나오고 SCADE의 모델을 가지고서 우리가 많은 검증들이 분석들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예. 이게 전제가 코드랑 모델이 똑같다라는 전제가 있어야 모델에서 한 수행 그 검증한 활동이 코드에서 안 해도 된다라는 게 가능하다라는 거죠. 예. 그게 DO 330에는 그런 내용들로 저기 되어 있습니다. 뒤에서 제가 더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모델과 코드가 똑같다? Safety에 대한 subset가 필요 없고 코드에 대한 리뷰는 이제 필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은 뭐냐면은 coding rule 측정, coding rule을 왜 측정을 하냐면은 coding rule checking을 왜 하냐면은 제가 앞단에서 설명했듯이 개발자와 개발자 간의 오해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Type define을 서로 잘못하고 서로 생각하는 range가 다르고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현재 그 에러들을 많이 발생을 하는데 이런 코드 리뷰들이 사람이 짜지 않으니까요. 이런 machine들이 이제는 코드를 짜기 때문에 코드 리뷰가 필요 없을 거고요. 예. 그 다음에 back-to-back testing이 이제는 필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델과 코드가 다르기 때문에 모델에서 시뮬레이션한 내용을 코드에서 실제 장비에 탑재를 해서 시험을 해보고 뭐 이런 또 back-to-back으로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동일하다라는 어떠한 그 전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testing이 필요 없다라는 거죠. 예. 당연히 코드에서 coverage도 필요 없죠. 모델 coverage가 코드와 똑같다? 그럼 모델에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우리가 검증을 한 모델이 coverage가 100%다. 모델 단에서. 그럼 코드 단도 당연히 100%라는 거죠. 이 전제가 무조건 필요할 겁니다. 근데 지금 현재 SCADE를 사용하는 항공에서 많은 부분을 SCADE를 사용하는데 SCADE를 개발을 통해 SCADE를 가지고서 개발을 한 개발자들은 모델과 코드가 똑같다라는 전제하에 밑에 있는 이 네 가지들을 전부 수행을 안 한다는 거죠. 예. 이런 내용들이고요. 그래서 실제 European의 그 GPS air data를 하나 air box가 있습니다. Air data 박스가 있는데 여기에서 DAT 레벨 A인데요. 요게 이제 SCADE를 이용해서 실제 개발을 했더니 그 매뉴얼로 테스트하는 부분들 빼고는 매뉴얼 코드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솔직히. 예. 하드웨어의 어떠한 이니셜하는 부분들, bootloader를 우리가 해야 되는 부분들, 이런 하드웨어 의존적인 코드들은 매뉴얼 코드로 짤 수밖에 없어요. 예. 근데 지금 이 장표만 봐더라도 SCADE를 이용해서 55%의 어떠한 그 개발을 단축을 했다라는 거죠. 예. 이게 개발만 단축하는 거를 우리가 목적으로 두는 건 아니고요. 이게 이런 machine들이 auto code들을 코드를 개발을 하다 보니까 사람이 개발하는 거에서 발생하는 human error들을 우리가 줄일 수 있고 굉장히 높은 quality가 좋은 코드들을 만들 수 있다라는 내용이라는 거죠. 예, 실제 사례고요. 예, 그래서 뭐 이런 이 정도의 노력들이 들어간다. 예, 라는 겁니다. 그래서 좀 요번 그 1차 섹션에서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이런 내용이에요. 그 다양한 기능이 소프트웨어로 구현됨에 따라 소프트웨어 규모는 계속 증가하고, 예. 근데 개발 기간은 충분히 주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런 한정된 소프트웨어 개발 기간 동안 개발 비용도 그렇고 고장 발생만 계속 증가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실제 지금 현재 그렇고요. 예. 근데 앞으로도 개발 기간은 안 늘어날 거고 소프트웨어 양은 점점 많아질 거고, 그럼 소프트웨어 양에 따라서 소프트웨어의 고장 발생은 점점 늘어날 거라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많은 선진 사례, 아니, 선진 사례라는 용어들이 좀 그렇죠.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선진국이라, 예, 제가 생각하는 이제 조금 더 비행기나 이런 쪽에 좀 앞선 더 좋은 그 전투기라든지 뭐 우주 항공의 그런 우주선들이 지금은 이제 전부 다 MBD 방법론들을 채택을 하고 있고, 예, 우리도 지금 우리나라도 이런 그 기술들을, 이게 신기술은 아닙니다. 신기술은 아닌데 못 믿었던 거죠. MBD, 이 machine이 코딩을 generate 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많이 못 믿었던 것 같아요. 한 이전 한 15년간은. 근데 지금은 이제 이런 사람보다도 더 코딩을 잘 짜고 되게 단순하게 짭니다. 잘 짠다는 게 굉장히 창의력으로 막 그 뭐 암호화 해갖고 잘 짜는 게 아니고요. 굉장히 단순하게 짭니다. 단순하게 짜고 눈으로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그런 코드 generator들이 이제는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여하튼 이런 MBD 방법론들이 지금은 필요한 그 시점이다 라는 거죠. 예, 그래서 모델이 곧 요구사항이다. 우리 항공에서는요, high level requirement, low level requirement라는 용어를 좀 씁니다. 그래서 high level requirement는 SRS에 거의 탑재, 저기, 기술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low level requirement는 SDD에 많이 기술이 되어 있는데, 이제는 그런 것들이 조금 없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출발이 되냐면은, 지금 국방도 그렇고 항공도 그렇고 검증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크게 요구를 합니다. 근데 검증을 요구를 하다 보니까 검증에 대해서 굉장히 명확하게 자세하게, 그러다 보니까 SRS가 굉장히 상세화가 돼 있어요. 이거 요즘에는요, SRS를 보면은 야, 이 SRS가 도대체 설계서야? 예, 이런 부분들이 의문이 생길 정도로 SRS가 굉장히 그 자세하게 되어 있어요. 왜? 검증을, 기능 검증을 나중에 그거 SRS를 보고서 통합시험 절차서를 만들다 보니까 SRS가 굉장히 자세하게 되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 요구사항, 설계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조금 와해가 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설계에는 실제 mathematic한 알고리즘들이 조금 더 자세하게 기술이 되어 있는 것 같은 거죠. 예, 그래서 여하튼 MBD 개발 방법론으로 우리가 그 개발 프로세스를 가져가면 모델이 곧 요구사항이다. 그리고 모델이 곧 설계다. 그리고 모델이 곧 코딩이다. 그리고 모델에서 우리가 시뮬레이션한 데이터들이 곧 테스트다. 라는 어떠한 그 목적을 가지고서 말만 들어도 근데 좀 개발하는 게 쉬워지겠죠. 예, 쉬워지고 사람이 리뷰하는 것들보다 이런 전문 도구들을 이용을 해서 SCADE를 이용을 해서 분석을 끊임없이 한다면은 우리가 고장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줄어들 수 있겠죠. 예. 예, 요번 섹션의 어떠한 발표의 조금 주제는 요거예요. 요거예요. 그 뒤에는 조금 더 자세하게 조금 남은 시간 좀 프로세스를 설명을 드릴게요.